안녕하세요. 늑대 밀리터리 뉴스 시작합니다. 보시죠.
모든 것이 결정된 듯 보였습니다. 독일의 승리가 유력하다는 소식이 쏟아졌지만 대한민국의 한 기업이 오조 원 규모의 초대형 사업에서 전례 없는 역공을 펼치고 있습니다. 유럽의 심장부, 루마니아에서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이천이십오 년 현재 루마니아는 낡은 소련제 장갑차를 대체하기 위한 삼십억 유로, 우리 돈으로 약 오조 천삼백억 원 규모의 차세대 보병 전투 장갑차 사업을 진행 중입니다. 최종 후보는 단 둘, 독일 라인메탈의 링스와 대한민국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레드백입니다. 지난 십일월 현지에서는 독일 링스의 승리가 기정사실화되는 분위기였습니다. 유럽연합 내에서의 정치적, 외교적 역학관계가 크게 작용하며 많은 이들이 독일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누구도 예상치 못한 파격적인 카드를 꺼내들며 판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한화가 내건 조건은 단순한 무기 판매가 아닙니다. 바로 팔십 퍼센트 현지 생산입니다. 이는 유럽연합이 권장하는 역내 생산 비율 육십오 퍼센트를 아득히 뛰어넘는 수치입니다. 단순히 부품을 조립하는 수준이 아니라 루마니아 땅에 대규모 생산시설을 직접 짓고 루마니아의 기술과 인력으로 레드백과 케이나인 자주포를 함께 생산하는, 그야말로 루마니아를 유럽 방산의 새로운 허브로 만들겠다는 청사진을 제시한 것입니다. 이는 헝가리 공장을 활용하는 독일의 간접적인 생산 방식과는 차원이 다른 제안입니다. 한화는 루마니아의 기술 주권 그 자체를 이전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레드백의 강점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레드백은 이미 루마니아가 도입한 케이나인 자주포와 엔진, 변속기 등 핵심 부품을 공유합니다. 이는 부품 관리와 훈련, 후속 군수 지원을 훨씬 효율적으로 만들어 장기적인 운영 비용을 획기적으로 절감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레드백의 포탑은 루마니아가 현재 운용 중인 피라냐 파이브 장갑차의 포탑과 기술적으로 유사해 군의 적응과 훈련 부담도 크게 덜 수 있습니다. 성능은 이미 세계 최고 무대에서 증명됐습니다. 바로 호주 차세대 장갑차 사업에서 이 년이 넘는 혹독한 시험평가 끝에 경쟁자인 링스를 압도하고 최종 승리한 것이 바로 레드백입니다. 루마니아는 지금 중대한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유럽 내의 익숙한 정치적 관계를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성능과 파격적인 기술 이전을 약속하며 루마니아의 국방산업 미래를 통째로 바꾸겠다고 제안하는 대한민국을 선택할 것인가. 오조 원이 걸린 세기의 대결, 그 마지막 승자는 아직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자, 여기까지였고요. 늑대 코딩하는 밀리터리 이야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